어쩌다 보니 또 당첨됐어요. 지금 오전 11시인데 일어났어요. 보통은 10시인데 밤 10시예요. 드라마도 봤어요. 다시 잘까 생각 중이에요. 시간 애매해서 출근도 못했어요. 포토회 하나 때문에. 그리고 다 감기 걸렸어.
감기 걸려서 지금 나 목소리가 코맹맹이야. 어떡해.
지금은 12시 반 점심을 먹어요. 미역국 친구가 만들어줬어요. 편지도 다 썼고 눈썹 탈색도 다 하고 포토회라 준비는 다 끝났지만 너무 졸려요. 그래서 지금 4시 반인데 한 좀 자다가 일어나려고요. 한 시간이나 일찍 준비 다 했어요. 큰일인데 맘에 드네요.
포토회 가야죠. 쑥스러워요.
안쟁이 똥자루 같죠? 오늘도 입냄새 예방. 귀엽죠? 제가 만든 키링과 힌디예요. 악동역 도착. 바람이 너무 불어요. 머리가 다 망가졌어. 번호 개꿀. 시간 안 돼서 대기하라고 하길래 그냥 출퇴근길 와서 보고 있어요. 언니가 콧물 나면 안 되는데 콧물 난다고 울어요. 입장했는데 자리가 좋아요. 주연이가 지나가요. 아우. 에릭 왜 안 옴? 아, 와요. 안녕. 제 앞선서 촬영 중이라 주연이 구경해요. 너무 좋잖아. 대기하고 있는데 스태프 언니가 머리에 먼지 떼줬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갖고.
포즈 미리 생각하셨어요? 지금 미리 생각하셔야죠.
아니, 네, 해볼게요. <laughs>
저 이제 들어가요.
자기야!
어, 깜짝이야!
제가 또 놀랬어요.
나왔어.
어, 뭐야. 이거 사진은 처음 아니냐?
어, 사실은 처음 왔어.
그러니까.
어. 잘생겼네. 앞머리 좀 잘라라. <laughs> 왜 잘라?
저 기르고 있어. 나중에, 그러니까 나는 내가 느낀 게 있어.
어,
항상 막 애매한 기장 때 좀 짧게 자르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 반응이 별로 없는 거야.
어, 어. 아, 근데 긴 머리는 진짜 아닌 거 알지?
그래서 나는 이 반응을 좀 받고 싶어서 한 번 확 길렀다가 좀 유지했다가 한 번 확 짧게 잘라야지.
어. 아, 무슨 소리야. 아니, 너 머리 이번에 엄청 짧게 잘랐을 때 반응 되게 좋았어.
그러니까 예를 근데 이것도 약간 애매하게 짧게 잘라서 예를 들면 현진이처럼 스키즈의 현진이처럼 완전 길었다가 확 짧게 잘라야지.
근데 지금 예쁘긴 해. 어? 아, 묻지 마. 진짜 나 바리깡 들고 온다? 바리깡 들고 온다.
아, 모르겠다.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어떻게 찍어야 돼?
찍어드릴게요.
생각해봤어?
아니, 안 하긴 했는데 보통 사람들 뭐 많이 해?
내가 다 하나 할게. 근데 죄송한데 가운데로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에릭이 더 크게 나오면 좋은데.
이쪽에 찍으면 아, 그럼 살짝 조금만
아, 그래. 아, 이거, 아, 이렇게? 아.
살짝만 사진.
이쪽에서 드릴까요?
아, 여기 찍어주세요. 제 얼굴이 더 크고.
<laughs> 얘 얼굴이 더 잘생겨야 되거든요. 아, 찍어드릴게요. 가까이 찍어드릴게요.
네. 두 번째는 누나 생각해봐봐.
아, 볼만두 할까?
볼만두?
어.
그래, 그래.
왜? 볼만두 꼭 찍으라 했거든? <laughs> 어, 네, 귀엽다.
오, 볼만두 엄청 좋아하네.
아, 근데 너가 여기 살이 없어서 이렇게 가리면 되게 더 귀여워.
맞아. 사진 찍을까?
아, 아니, 근데 근육 말고.
네.
나 사진 떴는데?
아, 근육 맞았다.
<laughs> 진짜다.
나방.
저 제 촬영이래요.
가방.
바로 찍었어요.
못 나오?
흔들렸대.
어? 아, 흔들렸어?
흔들렸대. 아까 뭐 했었지?
너가 팔짱 끼고 머리 맞댄 거 하나랑 백만도 하나 했는데 너 뭐가 마음에 들어?
아, 하고 골랐는데, 그러니까 흔들린 거 봐봐 보여.
아, 이거 하자.
이걸로?
어. 우리 옷이 다 까매갖고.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네, 오케이.
응, 예쁘게 꾸며줘.
고마워. 응.
에릭 잘 나온 걸로 골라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 제 촬영 한 번 더 했어요.
왜 현지 형 대화 듣고 싶어? 저러 갈래?
뒤돌아서 좀 볼게.
아니, 사진이 흔들린 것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다 찍어야 되니까. 안 나간 지 너무 오래됐는데 우리?
감사합니다.
에릭이가 걱정을 해요.
망했어? 봐봐, 마음에 드는지. 망했어? 망했어? 아, 진짜 나 열심히 고르는 거야.
저번엔 찍은 거 다 보여주기로 했었나봐요.
아, 나를 인정하게 돼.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주기로 했어요.
어제 폐기 처리하는데 우리 줘.
못 바꾸지만 보여줄까? 아, 나 보여줄까?
어.
네, 그럼 인정할 거면 진짜 인정하게 된다. 나
받은 것까지 좀 4장 찍었어요.
<laughs> 난 몇 개야.
다 흔들렸어, 자.
진짜 다 흔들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얼굴은 그게 더 선명.
그 회사에서 보내준 셀리가 있었는데 내가 갈아엎었어. 어?
기특해요.
내가 더비들 마음 잘 아니까.
아, 기대할게.
유엔아이는 근데 슈바코에서 안 해. 이건 말할 수 있어.
아,
왜냐면 유엔아이를 슈바코 했으면 좋겠어.
난 아니긴 해.
근데 그거 유엔아 말고 다른 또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어.
왜요?
유엔아이는 연말에 한 번 더 하긴 할 거야. 하나 힌트를 드리면 모든 연말 무대마다 다 다른 곡을 해요.
겹치는 거 없이?
다 겹치는 거 없이 다 다른 곡을 하고 다 뭔가 이제 추가로 댄브나 편곡이나 이런 게 다 들어가고 다 컨셉이 다 있고. 아무튼 슈바코 때는 뭔가 어쨌든 간에 그 셀리에 막 스릴라이드 막 이런 게 있잖아. 내가 스릴라이드 하면 더비들이 분명히 또 릴라이드 이렇게 분명히 그럴 거다. 또 얘는 스릴라이드 한다. 그래서 내가 일단 그걸 빼버렸어.
잘했어.
뭔가 좋아할 만한 또 다른 거를 내가 뭐 좀 넣었어 이렇게. 아무튼 그냥 뭐 모든 더비의 입맛을 내가 맞출 수는 없지만 어쨌든간 내가 손을 좀 봤다. 아, 내가 괜히 이런 말 했다 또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셀리? 막상 보고 나서. 근데 아무튼 원래 전게 더 안 좋았었어. 내가 그나마 좋게 바꾼 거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친누나는 단둘이 영화 본 적 있냐고?
없지. 왜 봐? 나 엄마랑 단둘이 본 적은 있어.
엄마는 가능이지.
엄마랑 단둘이 내가 언제 한번 미국을 당일치기로 갔었어.
어, 맞아, 맞아.
그게 아마 재작년인가 그럴 텐데 누나랑은 단둘이, 누나랑 연락도 안 하는데? 오늘인가? 아, 오늘이었던 것 같아. 오늘 아침에 갑자기 전화가 와서 그 카톡으로 깼어. 누나인 거야. 아침 8시 반부터 전화를 하니까 내가 전화 받지도 않고 끊었어. 카톡을 봤는데 막 누나가 갑자기 케이크 사진을 쫙 보내주는 거야. 어머니 생신이어가지고 어머니가 누나 만나러 지금 뉴욕을 갔어.
어머니 사랑해요.
그래서 영재야 엄마 오기 전에 미역국도 끓여놨고 이제 케이크 사러 나왔는데 케이크 뭐 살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속으로 아니 <laughs> 자고 있는 나를 왜 깨워서 이 케이크 물어. 그러니까 본인이 알아서 고르면 되지 케이크. 그래서 아 네가 알아서 골라. 나 지금 자고 있었다. 누나가 막 미안해 미안해 이러고. 어? 나 니라고 해.
근데 한 살 차이니까.
어?
한 살 차이니까 뭐 그럴 수 있지.
맞아. 근데 그거는 진짜 약간 가끔 그러고 막 아 네가 골라 이러는데 보통 누나랑 하지. 그지? <coughs> 사실 건강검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는 게 수면 마취를 하고
키.
수면 마취는 생각도 못했는데
아까 비몽사몽 그걸 보고 싶었던 건데 <coughs> 죄송해요. 근데 왜냐면 개인의 프라이버시도 있고 뭔가 그런 모습까지 우리가
볼 거 다 보지 않았나?
아 그렇긴 한데 뭐야?
나 부탁할 거 있어. 발랄하게 오 한 번만 해줘.
이상한 거 아니에요.
발랄하게 오 이거. 오. 아, 발랄하게 하라.
발랄하네. 뭐야? 오노지에?
나중에 트위터에 올려줄게. 아시죠?
오노지에가 뭐야?
어, 맞아, 맞아.
지지지지 baby baby 이거? 귀여운 거요? 나 이거 지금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뭔지
갑니다.
누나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게? 나.
보통 반대로 해야 되지 않나 순서가?
좀 잘했는데? 얘 뭐야? 아 이거 뭐야? 귀엽다. 이런 거 어디서 사는 거야 다들? 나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
빨리 포즈 마저 하자.
그치? 카메라 다 부셔야겠다.
어, 포즈, 포즈.
나 뭐야? 미안, 미안, 나 뭐야? 방해. 나 애교 못해요.
잘하네. <laughs>
최고의 애교 아니야 이거?
야호.
나 궁금한 거 있어.
어떤 거요?
너 민증 사진이랑 여권 사진이랑 운전면허증 사진 다 똑같은 사진이야?
민증이랑 면허증 사진이 똑같고 여권은 다른 것 같아.
어, 여권은 다르고?
왜냐면 여권 최근에 뭐 재발급 받았으니까.
궁금해.
사진이요? 아, 이거 공개할 수 없어.
아, 왜?
아, 진짜 공개할 수 없어. 아, 진짜?
어.
나 몰랐어.
<laughs>
난 니트라고 들었어. 어. 아, 놀이공원인데. 아, 동물원, 동물원, 동물원. 왜냐면 내 옷에 그 영상을 많이 봐.
신났어.
그 원숭이들한테 장난치는 그 영상 너무 많이 보거든. 알고리즘. 그지? 원숭이들한테 막 이렇게 마법 보여주고 막 하면 원숭이들이 막 갑자기 막 이러는 거 몰라? 알아? 아, 그치.
헐, 난 산세바스티안 데리고 가줘. <laughs>
너 뭐라 거기 경유해야 돼. 근데 거기 진짜 예쁘긴 한데. 그리고 놀이공원 좋고 동물원. 아니, 라방을 할까 했거든?
어, 오늘 생일날?
근데 아니 그러니까 생일날 라방을? 근데 아돌라도 어쨌든 생중계니까 생방이니까.
그거랑 다르지?
일단 오늘 끝나고 해주세요. 오늘 얼굴 잘생기셨으니까요. 운동도 갔다 오셨잖아요. 빼도 박도 못하죠, 이제?
아, 오늘은 근데 끝나고 제가 밥을 빨리 먹어야 돼서
밥을 먹으면서 라이브를 하시면 되죠.
제가 좀 추하게 먹어요. 약간 이렇게.
아, 그거 우리 이미 옛날부터 다 봤어. V앱 시절부터 다 봤어.
궁금한 거 없어요? 없어 없어?
아, 그러면은 에릭이 요즘에 아타 페스티벌도 그렇고. 어머, 주연아, 안녕. 주연아, 오늘 우리 남자친구야.
네?
오늘 우리 남자친구야. <laughs> 평상시엔 주연인데.
주야나.
스케줄마다 안 찍으시잖아요.
응.
어고고.
어.
이제 남은 2025년 하루하루마다 사진 올려주기. 근데 헬스장 사진 안 돼.
<laughs> 헬스장 알겠어. 근데 헬스장에서 진짜 귀여운 사진 찍었는데 그거 보내줘도 돼?
그건 보내줘도 되는데 이제 남은 2025년 하루하루 사진 보내주기.
매일매일? 아, 그거 너무 힘들다.
매일매일. 아, 그러면은 일요일이랑 월요일날 해줄게. 일요일은 너 주말이라 쉬고 월요일은 어차피 아돌라 때문에 사진 올려주니까. 영재야, 누나가 얘기하고 있잖니? <laughs> 근데 너가 만든 안무도 다 까먹었더라?
맞아. 줄리의 법칙이랑 Rewind랑 아, 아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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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어. 크리스마스 씨도.
아우라 내가 자꾸 크리스마스 너 나랑 준이 형이 같이 짰고.
응. 게릭 무대 보고 싶다. <laughs>
아, Going up 이거?
Going up. <laughs>
이거 언제적 안무야 이거?
아, 보니까 행사 다닐 때 똑같은 거 아닌가?
아, 이거 가릿인가? 아,
Going up. 근데 난 이걸 말한 거긴 해.
어? 게릿 가릿 둘 다 있는데 너무 헷갈려. 대관 시간 때문에 다 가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가성비 two shot 또 찍기.
얼마면 돼? 돈이 없다. 핫터. 다들 손이 조그맣네?
맞아, 너가 커.
그래?
어이구.
다들 손이 조그매.
누구 폰으로 찍어?
자, 아이폰 17.
없어.
아이폰 17. 너가 잘 공유해줘. 언니들이랑. 언니일걸?
아무래도. 헤어지기 싫어.
나 혹시 MBTI I인 사람 누구예요? I 손 들어봐. MBTI I.
저요.
아닌 것 같아요. 자, E MBTI E.
저요.
E E E E E I I MBTI I.
그럼 T, F인 사람 맞춰봐.
오케이, T F인 사람 맞춰볼게요. 오, 재밌다.
어.
조신남.
F. 틀리면 틀려 말이야. T F T예요? You're T?
Yeah.
Q T?
오.
T.
<laughs> 왜 고민, 왜 웃으면서 해?
어? T인데 나 한정 F인 것 같아.
아, 어, 맞아, 맞아.
T죠? 어. 완전 F지. 완전 F고, 맞죠? 어, 눈물이 많으셔.
<laughs> 에릭 팬은 T가 많네.
어떡하냐? F. 맞췄죠? 오늘 저희 초면이어가지고. 아, 초면이어서.
T이실 것 같아.
F이실 것 같아요. 대왕 T. 다 가셔야 되구나. 미안해요. 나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었구나. 네?
다들 에릭 구경하시고 계셔.
그래요? 나 구경 아무도 안 하던데? 이쪽에 누구 팬이에요?
가야 한다는데 어딜 가는 거야? 여자들 야유 쏟아진다.
이쪽이 이제 쭈프, 쭈프, 코프,
어. 어. 샴푸.
현프,
리프.
에? 아, 그래도 이게 카메라가 너무 많아. 안녕, 안녕, 안녕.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에리가 저녁 뭐 먹을까?
그러게, 나도 궁금하다. 뭐 먹을까? 현재요? 그래요? 나 선우랑 같은 집 안 살아가지고. 아, 추운데 여기서 기다리고 있지 말고 빨리 들어가.
포토의 다다음 날이에요. 토요일. 언니들이랑 밥 먹고 저녁 버스로 집에 가요.
언니 뭐야 뭐야. 기다려봐. 뭐야.
고속터미널 도착. 화장실이 급해서 화장실 찾고 있어요. 어딨지? 버스 10분 남았어요. 빨리 가야 돼요. 버스야 빨리 와. 집에 가요. 얼른 집에 가서 눕고 싶어. 피곤해.
내려서 아빠 만나러 가요. 저 있다. 왔다.
남자 만나기 끝 힘들었어요.
아빠 안녕.
과연 다음은 뭘까 기대되네.